누군가에게 중요한 자리를 이제 세울 때는 그 세울 준비를 해야 합니다. 사실 뭐 회사나 이런 거 보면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다음 회장이 되거나 사장이 될 때 취임식을 하죠. 그게 엄청 크게 준비를 합니다. 뭐 그 자리에 혹시 뭐 어떻게 진행을 해야 할지 큐시트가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뭐 시간별로 이제 뭐 분단위로 뭐 아니면 이렇게 동선이 나와서 이렇게 나오고 누가 나왔을 때 이렇게 하고 리허설까지 할 정도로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고요. 또 어떤 이제 중요한 자리는 식사도 같이 합니다. 그러면 어떤 식사를 할지, 또 식사가 어떻게 이동을 하고 뭐 그런 오만 가지를 다 리허설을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자리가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미리 말씀드렸듯이 큐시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큐시트를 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아, 이 시간에 이때 이렇게 들어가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큐시트를 누가 만들까요? 직원들이 만들겠죠. 결국은 직원들이 그것을 만드는 가장 또 순서가 있더라고요. 막 이걸 만드는 팀이 있고 뭐 행정팀이 만들고 뭐 이렇게 되던데, 저도 이 교회 사역하다 보면 이제 여러 가지 행사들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목사님께서 갑자기 저에게 박 전도사, 이번에 큐시트 자네가 만들어 볼게. 그러면 저는 또 물 떨죠. 제가요? 라고. 왜냐하면 저는 그때는 이제 지금은 전임이지만 그때는 교육이었고 목사님이 한번 만들어 보라고 이제 하면 이제 열심히 또 준비를 합니다. 그 전에 어떻게 했는지 혹시 파일을 받을 수 있냐 해서 파일을 받고 그걸 가지고 언제부터 준비를 하고 며칠부터 준비를 하고 쭉 적습니다. 그리고 막 그런 행사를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진행을 하고 해보니까 엄청 정신이 없더라고요. 또 그 행사할 때는 정말 더 정신이 없죠. 그게 바로 크리스마스 행사였기 때문에 더 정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막 애들 막 말 안 듣고 막 뛰어다니고 하면 이제 다음 순서 준비했는데 애가 어디 갔어, 이 애 어디 갔어 하면서 막 혼자서 난리 나거든요. 근데 끝나고 나면 다 주님의 은혜였다 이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오늘 말씀을 보면요, 정말 중요한 사람을 세웁니다. 뭐죠? 누구죠? 제사장이죠. 제사장을 세우기 위해서는 정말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정말 세밀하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뭐 오늘부터 너 제사장 해 땅땅땅이 아니죠. 그냥 그렇게 하면 다 박수치고 와 이게 끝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제사장은 정말 오늘 출애굽기 29장 거의 전체를 통해서 나오던데 저는 9절까지라서 오늘 9절까지만 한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사상을 준비할 때 제사에 드려질 제물에 대해서 먼저 나옵니다. 무엇을 준비해야 되냐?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 그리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 기름 바른 무교 전병, 발효가 안 된 이제 이러한 이제 것들이죠. 그래서 밀가루로 만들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무엇을 준비를 하냐면요, 제사장들이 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정결하게 하는데요. 그렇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5절과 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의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그리고 아론의 아들들에게도 똑같이 이렇게 합니다. 어떻게 보면요, 속옷부터 겉에 입을 것까지 다 정해줍니다. 사실 우리가 누구를 취임식을 할 때나 할 때 그 사람이 입을 옷을 저희가 정하지 않죠. 또 저도 큐시트 짜면서 담임 목사님이 뭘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 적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무엇을 할 때 그렇게 속옷까지 우리가 관여를 해야 될까 생각을 하는데, 오늘 말씀은 정말 오늘 말씀에는 씻는 것부터 시작해서 옷 입히는 것까지 하나하나 다 세밀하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속옷을 입히고 그 위에 어떻게 입힐 것이냐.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그 흉패를 달고 에봇을 정교하게 짠 띠를 띠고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또 거룩한 패를 더하고, 이렇게 세밀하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준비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에게 지낼 제사의 인도자를 직접 세우시고 어떻게 세울 것인지까지 자세하게 알려주시는 거죠. 그리고 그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릴 제사 예배를 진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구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아멘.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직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직분, 특히 이 예배, 제사를 드리는 이 직분은 함부로 건들 수 없는 거죠. 그리고 함부로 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왜? 제사를 드리다가 그 제사를 진행하는 제사장에게 죄가 있으면 그 제사장은 바로 죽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물이 필요하고 그 세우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어야지 가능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만큼 정결한 자에게, 정결한 자만 접근할 수 있고 다가갈 수 있는 거죠. 우리가 구약과 신약을 보면 좀 많이 차이가 나는 게 뭐냐면, 구약은 하나님께서 선택한 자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가집니다. 특히 아브라함, 이삭, 그렇죠? 하나님이 직접 먼저 접근을 하죠. 그렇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제사장이 꼭 필요하죠. 제사장 없이 하나님께 대화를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기 때문이죠. 왜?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인간에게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그냥 죄 있는 몸 그대로 갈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신약에 넘어오면서 어떻습니까? 다 바뀌게 됩니다. 누가 있게 되죠? 예수 그리스도가 있게 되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이러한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께 다가올 수 없는 자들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예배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중간에 예수님께서 늘 중재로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 큰 차이입니다. 그러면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직분자인 제사장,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아, 제사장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그리고 제사장을 이렇게 세우는 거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지금 우리에게는 어떻겠습니까? 사실 이 직분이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죠? 직분, 어떤 직분이 있죠? 교회부터 이제 담임 목사님, 전도사, 장로, 권사, 집사, 이것도 또 직분이죠. 제가 책 이제 어제 광고 나갔지만 이제 내일 강도사 고시라서 이제 공부를 하는데요. 교회의 정치 부분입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면 이 직분에 대해서 나옵니다. 정확하게 딱 제 설교 부분하고 비슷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직분이다라고 나오는데 바로 목사, 장로, 집사, 권사, 이들이 다 직분인 거죠. 이 직분들은 그냥 이제 집사가 되는 것이 그냥 나이가 찬다고 교회에 조금 다녔다고 집사가 되는 게 아닙니다. 사실 저도 약간 불만이었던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영국을 28살 때 가거든요. 그래서 한국에 30살 때 돌아옵니다. 근데 제가 다녔던 교회는 30만 되면 30 된 청년에게 집사 자격을, 집사를 직분을 줍니다. 그러면 30 넘으면 무조건 집사인 거예요. 청년이 아니라 이제 그때부터는 뭔가 교회에서는 집사라는 자격을 붙는 순간 내가 나이가 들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30만 되면 집사 직분을 주기 때문에 좀 받기 싫어합니다. 나 30 안 될래요 라고 <laughs> 이렇게 청년으로 있을래요. 형제라 불러주세요 라고 하는데 그때부터 제 이름 뒤에는 박해일 집사라고 되는 겁니다. 저에게는 선택권이 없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영국을 갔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28 청년 때 갔기 때문에 이제 그때는 이제 한국 와서는 선교사라고 불렀지만 사람들이 그래도 저에게는 약간 불안감이 있습니다. 아, 이제 나 청년부 못 가? 뭔가 청년부 때 이제 파송이 돼서 나갔는데 한국 들어오면 청년부가 아닌 게 되는 겁니다. 아, 뭔가 슬프더라고요. 딱 돌아왔는데 갈 집이 없는 느낌이잖아요. 교회 가면 청년부 시간에 어디 가지 어디 가지 라는 기우뚱기우뚱거립니다. 그렇게 그냥 30 되면 직분을 줬거든요. 집사라는 직분을. 그래서 30부터 이제 집사다라고 딱 했었는데, 그러한 그 직분을 그때는 사실은 그냥 나이가 들면 아, 되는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사실 집사라는 직분 자체가 저에게 다 꺼려졌었거든요. 어렸을 때는. 왜? 나이가 들면 <laughs> 집사를 주는구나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근데 이러한 집사 직분, 아니 교회의 모든 직분은 그냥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 직분에는 그 나름대로의 무게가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청년 때는 사실 이제 우리도 청년부를 예배 개발에서 이제 관리를 하거든요. 교육 개발에서 관리를 하거든요. 이거는 바로 이 청년부가 장년이 아니고 교육 부서가 이렇게 부과되는 교회도 많습니다. 왜? 아직까지 훈련이 돼야 되고 아직 허가해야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교육이라는 파트에 들어가는데요. 이 청년에서 그리고 교육에서 넘어오고 이제 집사가 되는 순간부터는 뭔가 교회에 대한 섬김이 또 이러한 헌신이 필요하다는 거죠. 분명히 청년 때도 교회를 많이 섬기고 중고등부 때도 교회를 많이 섬깁니다. 분명히 교회 섬기는 부분에는 어떠한 직분 상관없이 다 해야 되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직분에 주어졌을 때 이 직분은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제가 이제 예전 우리 교회 와서 제일 달랐던 게 뭐냐면 권찰이라는 부분이었습니다. 그 전까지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권찰이라는 부분을. 근데 이제 권찰 다음에 집사라고 주는 게 저는 사실 맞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계속해서 이제 청년 넘어서 그리고 새신자 처음 교회 와서 바로 집사를 주게 되는 그 무게가 너무나 무거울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이제 교회를 알아가고 교회를 배워가고 그러면서 이제 집사가 되고 교회를 섬기고, 그게 저는 또 어떻게 보면 맞구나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러한 직분이 우리가 모두에게 직분이 있습니다. 그 직분은 그냥 주어진 것, 하나님께서 주어주신 그 직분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그냥 이 직분을 가진 것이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 역시 지금 전도사로서 있지만 정말 전도사로서의 이 직분, 이 자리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되고 누구보다, 그리고 정말 주님께 섬겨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모든 부분이 다 똑같습니다. 어떤 부분은 상관없이 무엇이 덜 중요하고 무엇이 더 강하고 그런 게 없습니다. 다 주님께서 세우신 것을 기억하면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더욱더 우리 마음속에 이 제사장을 세울 때 본인도 자기를 정결하게 해야 되지만 주변도 이 자를 정결하게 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성도가 성도끼리 이 서로가 서로에게 정결할 수 있도록 거룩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고 이끌어줘야 된다는 것. 오늘 말씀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또 9절의 마지막 부분에 있습니다. 너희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거룩하게 할지니라입니다. 거룩하라가 아닙니다. 거룩하게, 그들을 거룩하게 해야 됩니다. 이것이 사실 우리 교회에서 서로 직분을 가진 서로가 서로에게 해야 한다는 것이죠. 보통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이제 일주일 예배를 드리고 이제 교회를 떠난 순간부터 왠지 이 직분과 거리가 먼 삶을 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직분은 뭔가 교회 안에서만 나에게 부어지는 호칭이라고 생각될 수 있거든요. 누군가 날 부를 때 그냥 이름 부를 수 없으니까 그냥 박전도사 뭐 이렇게 부르거나 뭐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이렇게 부르는 호칭이 아닌 거죠.
이거는 그냥 교회뿐만 아니라 교회를 나가서도 우리 이 직분은 계속 우리를 따라오고 우리와 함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그 직분인 것을 기억을 하며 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직분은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께서 세우신 직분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순간 매사에 믿음을 지키며 거룩한 삶을 살도록 노력해야 되고요. 우리 스스로가 정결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고 그만큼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거룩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제가 6달 동안 이제 함께 행복이라는 주제를 또 수요예배를 설교했었는데요. 함께 행복은 함께 행복하기 위한, 진짜 말 그대로 함께 행복하기 위한 설교였습니다. 누가? 우리가 함께 행복해야지 진짜 행복한 거거든요. 혼자 행복하다고 행복한 게 아닙니다. 그처럼 함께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서로가 서로에게 거룩하게 도와주고 서로를 이끌어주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성도님들 주님 안에서 직분을 기억하며 성실히 거룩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믿으십니까? 한번 시간 기도하겠습니다.